다 같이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5장 같이 함께 찬양 부르시겠습니다. 545장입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마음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아멘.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4장입니다. 요한복음 4장 43절부터 54절까지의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43절부터 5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틀이 지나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 갈릴리로 가시며 친히 증언하시기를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높임을 받지 못한다 하시고 갈릴리에 이르심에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이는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다시 갈릴리 가나에 이르시니 전에 물로 포도주를 만드신 곳이라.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더니 그가 예수께서 유대로부터 갈릴리로 오셨다는 것을 듣고 가서 청하되 내려오셔서 내 아들의 병을 고쳐 주소서 하니 그가 거의 죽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아니하리라. 신하가 이르되 주여 내 아이가 죽기 전에 내려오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 내려가는 길에서 그 종들이 오다가 만나서 아이가 살아있다 하거늘 그 낫기 시작한 때를 물은즉 어제 7시에 열기가 떨어졌나이다 하는지라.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자기와 그 온 집안이 다 믿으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유대에서 갈릴리로 오신 후에 행하신 두 번째 표적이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며 자주 그리고 반복적으로 확인해 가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대하시는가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또 신앙의 삶을 살아가며 오늘이라는 척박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시시때때마다 반드시 확인하고 나아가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대하고 계신지에 대한 분명한 이해와 신뢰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를 드러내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찾아오시며 교제하기를 진심으로 원하시는 분이 우리를 긍휼과 자비로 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계시하시고 우리와 언약하심으로 그리고 그 일을 성실히 행하심으로써 우리에게 당신을 보이시고 나타내시고 우리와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을 닮아가는 믿음의 여정 가운데 서도록 격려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러한 일련의 하나님의 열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열심을 통해서 그분의 자비하심과 그분의 신실하심, 그분의 전능하심을, 그분의 놀라운 성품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은 그 하나님을 향하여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오늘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5절에 보면 빛이 비추었지만 어둠은 그를 알지 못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절에 말하기를 그를 알지 못했다라고 기록합니다. 11절에 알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알았다 할지라도 그를 영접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일절 사랑과 은혜로 대하시는 하나님께서, 자비와 긍휼로 우리를 대하시는 하나님에 비하여 인간은 의도적이고 무지함으로, 때로는 의도적이고 때로는 무지함 가운데서 하나님을 알지 못했고 하나님을 영접하지 아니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를 보았지만 역사 속에 오신 예수까지만 인정했지 그분을 창조주와 구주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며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을 알아갔던 믿음의 사람들은 그들이 하지 못했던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고백을 그리고 노래를 선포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것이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표적을 구하는 이유라고 한 주석학자가 쓴 글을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이것이 본문 43절과 45절에서 만나는 예수님을 향한 세상의 반응인 것입니다. 그들의 관심은 표적이지 예수가 아니었음을 분명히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알지 못했고 알지 못하자 깊은 교제와 인격적 신뢰를 세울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표적만 구하지 믿음 안에서 깊은 신뢰와 인격적 관계가 세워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표적에 집착하게 되고 그 표적이 없으면 마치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을 자신들이 만들어 놓은 우상의 수준으로 끌어내리려는 인간의 사악한 시도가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은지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보다 중요한 것은 복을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믿음 안에서 관계하는 것입니다. 보이는 것, 물질주의적인 것에 집착하는 세상 속에서 우리는 다시 한번 무엇을 더욱 추구하고 갈망하며 바라보아야 하는지를 점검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희망적인 것은 또한 오늘 본문이 기록하고 있는 46절 이하의 말씀에서 기록하고 있는 희망적인 것은 그 가운데에서도 믿음 안에서 반응하는 자들이 있음을 요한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기록을 통해서 왜 예수님이 우리의 구주이시고 주인이 되셔야 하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메시아가 예수님이신지를 표적을 통해 세상 가운데 드러내시고 계시하고 계신 것입니다. 요한은 예수님께 나오는 왕의 신하에 대하여 초점을 맞추지 않고 그 왕의 신하가 어떤 사람이고 어떠한 신분을 갖고 어떠한 권력을 갖고 이 땅을 살아내는지에 관심을 갖는 것이 아니라 그에게 문제가 있다는 사실에 더욱 집중하고 있습니다. 46절 하반절에 보면 왕의 신하가 있어 그의 아들이 가버나움에서 병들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대에서 다시 갈릴리로 오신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찾아와 자기의 문제를 예수님께 고백하고 있는 권력과 그리고 세상의 부와 그리고 편리함과 안정감을 가진 한 사람에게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를 안고 있고 가장 소중한 아들을 잃을 것 같은 절박한 상황 가운데 있는 한 왕의 신하에 요한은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누구보다도 절박했고 먼 곳에서부터 소망을 가지고 아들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예수님께 나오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한복음 2장 23절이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유월절에 예루살렘에서 예수가 행하신 놀라운 표적들을 들었던 것입니다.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45절 하반절에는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갈릴리에 이르시매 갈릴리인들이 그를 영접하니, 그를 영접하면 의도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자기들도 명절에 갔다가 예수께서 명절 중 예루살렘에서 하신 모든 일을 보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것보다는 예수가 행하신 그 무엇에 더 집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영접했고 조건적으로 그들은 예수를 가까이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거부하거나 인지하지 못했던 세상 가운데서, 기적만 구하는 세상 가운데서 예수님의 표적은 그의 메시아 되심을 드러내는 통로였고 과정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 세상 속에서 주님은 자기를 찾아온 왕의 신하의 믿음에 반응하시고 계십니다. 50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도전은 무엇입니까? 표적을 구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주 되심과 그리스도 되심보다는 그가 주는 복, 그가 주는 어떤 유익, 그가 주는 그 무엇 선물에만 더 집착하고 있는 그런 세상을 향해 주님은 다시 한번 표적을 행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행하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그것은 행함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왕의 신하는 그의 아들이 죽기 전에 예수님께서 54km 정도 떨어져 있는 가버나움까지 속히 이동하기를 원했습니다. 그것이 그들을 더욱 깊은 안정과 소망으로 이끌 것 같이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자들을 향해서 주님은 행위를 보이시기 이전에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말씀은 곧 능력이었고 그 능력은 행동을, 상황을 그리고 환경을 바꾸는 권세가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절박하고 그리고 간절함으로 찾아온 54km를 찾아온 그 왕의 신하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 말씀이 중요했던 것입니다. 50절 하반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갔다라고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간절하고 절박한 아버지의 믿음에, 왕의 신하의 믿음에 적절하게 반응하여 응답하심으로써 표적을 구하고 예수의 그리스도 되심을 모르는 세상 가운데 말의 권세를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의 주인이시고 이 땅의 창조자이시며 하나님이신 것을, 여호와이신 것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갔다. 이것을 원어적으로 이해하면 이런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에 자기를 의탁했다는 뜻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그 아들이 낫고 안 낫고는 주변에 일어나는 모든 상황과 환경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달려 있다고 믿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그렇게 그 말씀에 의탁할 수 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뜻 보면 예수님의 떨떠름한 반응에 포기하거나 체념한 것 같은 반응처럼 보이지만 원래의 의미를 살펴보면 말씀하신 하나님께 왕의 신하는 믿음으로 반응하여 의탁하고 의지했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53절에 뭐라고 기록합니까? 그의 아버지가 예수께서 내 아들이 살아있다 말씀하신 그때인 줄 알고, 7시에 아이가 나았는데 그것이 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때와 동일하다는 것을 알고 그의 믿음은 확장되었고 성숙했고 더욱 자라났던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그 집안 모두를 믿음의 자리로 초대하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제도 함께 나누었던 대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과정을 통해서, 사마리아 여인을 변화시키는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의 모습은 그의 말씀과 대화를 통해서 한 사람이 점점점 변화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이 왕의 신하도 동일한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참된 신앙에 이르는 길은 주의 말씀과 성령 안에서 그것을 깊이 상고하고 관찰하는 것과 더불어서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경험을 통해 믿음에 이르게 되는 것을 53절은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지식, 하나님에 대한 이해, 하나님을 아는 것, 그리고 그것을 넘어 순종을 통해서 삶에 경험하는 것, 이것이 그것이 바탕이 된 지식은 우리로 하여금 참된 믿음을 향하여 나아가도록 우리를 견인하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들의 회복을 통해 그들은 진정한 메시아이시며 이 땅의 주인이신 창조자가 예수님이심을 알고 고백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에 대한 더 깊은 앎과 경험이 그와 그의 가족들을 믿음의 자리에 서도록 역사하신 것입니다. 신앙은 하나님을 아는 것과 그와의 깊은 교제와 나눔 안에서 자라남을 경험할 때 더욱 견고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와 하나님의 사역을 통해 우리를 더욱 하나님께 더 깊이 하나님의 사역을 통해 우리를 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도록 이끄시는 성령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을 더 이해하고 신뢰하게 되며 전적인 의탁을 통해 놀라운 역사를 이 땅 가운데 드러내는 통로로 우리의 삶을 주님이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뜻을 알고 순종하게 되며 예수 닮은 삶을 통하여 온전한 성숙과 성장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거기서 우리는 성숙함을 통한 열매 맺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것이고, 우리는 예수님을 모르고 거부하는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세상 가운데 드러내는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복음의 메신저로 사용해 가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서울 충신교회와 코디엠교회 함께 예배드리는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 여러분, 표적은 우리로 예수님을 알도록 이끌기는 하지만 우리가 표적만을 구한다면 우리의 내면은, 우리의 인격은, 우리의 삶은, 우리의 신앙은 깊어지거나 온전히 세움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주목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49절의 말씀을 통해서 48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표적과 기사를 보지 못하면 도무지 믿지 못하는도다. 자라난다는 것, 곧 성숙한 신앙과 인격을 세울 수 있다는 것, 그것은 표적을 통해서가 아니라 진리의 말씀과 성령 안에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감을 통해 그분과 친밀함을 누리고 교제할 때 비로소 우리의 신앙은 자라나고 성숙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가 그분과 깊은 교제를 갈망하며 나눔과 관계의 친밀함을 세우게 됨을 통해서 우리는 자라남을 경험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깊어진 하나님과의 깊어진 관계를 통해 오늘 상황에 영향을 받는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그 상황을 breakthrough하는, 그것을 뚫고 나아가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학교와 교회 안에 세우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주의 진리의 말씀과 성령의 은혜 안에서 깊이 뿌리 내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하나님의 의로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상 속에 나아갈 때 그들에게 깊은 울림과 거룩한 영향력을 통해 복음 전하며 복음을 살아내는 우리의 삶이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온전히 드러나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표적을 통해 주님을 봅니다. 주님, 우리가 표적을 통해 주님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표적만이 우리의 신앙의 전부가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표적을 통해 주님을 만났다면 이제는 진리와 말씀과 성령 안에서 주님과 교제하는 영적 친밀함과 깊이를 갖는 하나님의 신실한 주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안에서 우리가 뿌리내릴 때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우리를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이기게 하시고 뚫고 지나가게 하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통해 세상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과 하나님의 의로운 자녀인 것을 선포하는 신실한 코디에모의 삶을 살아내는 주님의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들이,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우리를 세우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적으로 신뢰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